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셨나요? 오늘은 당뇨병 환자에게 좋은 식품인 김에 대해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김은 감칠맛과 짭짤한 맛, 그리고 후각을 자극하는 아미노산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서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인기가 있는 식재료입니다. 이 맛과 향이 좋은 김이 특히 당뇨병 환자에게 꼭 필요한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무엇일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 주제를 다뤄보려고 합니다. 당뇨병 환자에게 김이 좋은 이유, 그리고 김을 건강하게 먹는 방법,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당뇨병 환자에게는 혈당 조절이 매우 중요합니다. 혈당 조절을 위해서는 식사를 할 때 과도한 탄수화물과 당 섭취를 피해야 합니다. 과도한 탄수화물 섭취는 혈당을 급격하게 상승시키기 때문인데요. 이 김은 탄수화물이 적고 섬유질과 단백질, 그리고 당뇨병 환자에게 결핍일 수 있는 비타민 B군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한국식품과학회지에 2017년도에 게재된 연구에서는 김 섭취가 당뇨병 환자들의 혈당 및 혈중 지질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이 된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또한 김이 당뇨병 환자에게 좋은 이유로 김에 풍부한 비타민 B군, 특히 비타민 B12가 풍부하기 때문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당뇨병 환자의 경우는 소화력이 떨어져 비타민 B군이 결핍되기 쉽고, 당뇨병 환자들은 보통 채식 위주의 식단을 구성하기 때문에 동물성 식품에 많은 일부 비타민 B군 섭취가 부족할 수 있습니다. 특히 당뇨병 1차 약물인 메트포르민 계열의 약물이 비타민 B12 흡수를 방해해 결핍이 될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당뇨병 환자의 상당수는 고혈당으로 인해서 신경이 손상돼 손발끝이 저리거나 따끔거리는 신경합병증이 발생합니다. 이러한 증상을 완화하고 신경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비타민 B12가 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뇨병 환자라면 비타민 B12 섭취에 신경을 써야 하는데, 김에는 비타민 B12가 아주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비타민 B12는 동물성 식품과 유제품에 풍부한 영양소인데요. 인체 건강 및 당뇨병 관리를 위해 육고기와 유제품 섭취량을 조절하고 멀리하는 분들에게 가장 좋은 비타민 B12 섭취 식품으로 김을 추천할 수 있습니다. 비타민 B12 하루 권장 섭취량은 2.4 마이크로그램인데요. 자르지 않은 크기의 김 한 장, 약 4g에서 5g만 먹어도 하루 권장 섭취량의 100%를 섭취할 수 있습니다.
김은 다른 해조류와 비교했을 때 비타민 B12 함량이 상대적으로 높은 편입니다. 김 100g당 약 66마이크로그램의 비타민 B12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반면 미역은 100g당 약 13마이크로그램, 다시마는 약 3마이크로그램이 함유되어 있어 해조류 중에서 김이 가장 많은 비타민 B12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뇨병 환자의 경우 갑상선 기능에 문제가 발생할 위험이 높은데요. 갑상선 기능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요오드가 적당량 함유되어 있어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나 인지기능 장애에 좋습니다. 하지만 요오드 섭취가 많으면 갑상선 기능 항진증과 같은 갑상선 기능에 문제를 발생시킬 수 있어 요오드가 많은 해조류를 드시지 않는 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자르지 않은 크기의 김 한 장에서 두 장 정도 섭취는 괜찮습니다. 요오드 하루 섭취량은 150마이크로그램인데요. 김 10g, 약 2장의 양에는 요오드가 30마이크로그램 정도로 다른 해조류 식품에 비해 적은 양이 함유되어 있어 하루 한두 장 섭취는 갑상선 기능에 부담을 주지 않고 드실 수 있습니다. 김에는 항산화제도 풍부한데요. 비타민C, 비타민 E, 카로티노이드와 플라보노이드 항산화제가 포함되어 있어 혈관 확장, 혈압 조절, 염증 완화 등에 도움이 돼 당뇨 합병증의 위험을 감소시켜줍니다. 김의 항산화 활성이 당뇨병 예방 및 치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연구가 있는데요. 충북대학교와 일본의 도쿄대학교의 공동 연구에서 김은 항산화 활성이 높아 당뇨병 예방에 효과적인 식품임이 밝혀졌습니다. 그리고 김에 함유된 폴리페놀 항산화 성분이 당뇨병 환자의 혈당 수준과 혈당 조절 능력을 개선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김 섭취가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 수치를 개선하고 고지혈증에 좋은 효과가 있어 당뇨 합병증의 위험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한국식품연구원에서는 김 섭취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효과를 보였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하였습니다. 해당 연구에서는 10주간 실험군에 1일 5g의 김을 추가한 식사를 한 결과 김을 섭취한 실험군에서는 총 콜레스테롤 수치와 나쁜 LDL 콜레스테롤 수치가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 외에도 지방 분해를 촉진해 고지혈증 예방에 효과적인 크롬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당뇨병 환자에게 김을 추천하는 이유 중 하나이기도 한데요. 크롬은 인슐린 작용을 도와 혈당 조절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렇게 좋은 김의 항산화제와 영양소를 제대로 흡수하기 위해서는 먹는 방법이 중요한데요. 김을 구울 때 너무 오래 굽게 되면 항산화제와 영양소가 파괴되기 때문에 아주 살짝만 구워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김을 드실 때 건강한 기름인 참기름이나 들기름, 올리브오일 등과 같이 먹으면 김의 항산화제 흡수율을 크게 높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건강한 기름과 같이 드시면 김에 함유된 지용성 비타민인 비타민 A, D, E, K를 더 잘 흡수할 수 있습니다. 김을 구울 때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들기름은 발열점이 낮아 김과 함께 구우면 발암성 물질이 생성될 수 있기 때문에 김에 기름을 발라 굽지 마시고 김을 먼저 구운 뒤 건강한 기름을 발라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구운 김을 오래도록 드시고 싶다면 기름과 소금으로 조미하지 마시고 따로 간장 기름장을 만들어 곁들여 드시는 것이 산패의 위험을 덜 수 있어 건강에 더 좋습니다. 굽기 번거로워 조미된 김으로 드시는 분도 있는데요. 유통 과정에서 산패될 위험이 있어 조미김보다는 직접 구워 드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앞에서도 잠깐 언급했지만 김의 하루 권장 섭취량은 5g에서 10g으로 자르지 않은 크기의 김 한 장에서 두 장 정도가 적당합니다. 혈당지수와 혈당 부하지수가 낮은 식품이고 낮은 칼로리, 다양한 영양소와 미네랄을 함유하고 있어 당뇨병을 예방하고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되는 좋은 식품입니다. 당뇨병 환자라면 김을 선택할 때 기름이나 소금이 들어간 조미김보다는 생김, 구운김 등 조미되지 않은 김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에도 좋고 당뇨병 관리에도 좋은 이 김을 오늘부터라도 식단에 포함시켜보는 것은 어떨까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다른 분들에게도 공유해 주시고요. 구독하기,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